BDR 킴입니다. 자, 오늘은 대회에서 가끔 나오는 자유투 쏠 때 슈터 바이얼레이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유투 슈터 violation이 뭐냐면, 자, 이렇게 2구를 쏠 때 링이 맞기 전에 발이 앞으로 들어가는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. 자, 예를 들어서, 자, 왜 이게 violation, 이걸 violation 안 된다면, 그래서 자유투를 쏘고 바로 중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링 맞기 전에는 움직일 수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. 자, 보통 많이 나오는 violation 한번 설명해 볼게요. 자유투 violation. 자, 링에 맞기 전에 발이 이렇게 넘어와 버리면 득점이 돼도 인정이 된다, 안 된다? 네, 안 된다. 네, 이렇게 볼 수 있고, 이거를 이제 대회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의외로 실수를 많이 하는데, 이것 때문에 2점, 3점, 네, 대회 때 까먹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서 실수 없도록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